레드입니다. 오늘은 공포 탈출맵 살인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전 설정 및 규칙. 부드러운 조명 효과를 켜주세요. 부드러운 조명 효과? 부드러운 조명 효과가 네, 돼있네요. 시야, 렌더링 거리를 최소로 해주세요. 어지러운데? 너무 어지, 너무 어지럽군요. 이게 아닌가? 아, 이걸 얘기하는 거군요. 됐다. 구름 렌더링을 꺼주세요. 앞 규칙 설정을 따르지 않을 시 몰입 방해 또는 플레이에 지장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거 다 설정하신 거 맞죠? 준비가 되셨으면 앞 버튼을 눌러주세요. 음, 이제 시작인가 보네요. 야, 나를 왜 이런 산속 깊은 곳까지 데려왔냐? 가만히 있어봐. 여기 근처가 마을에서 살인마가 산다는 소문이 있는 곳이잖아. 크크. 그 살인마가 숨어 산다는 동굴에 가서 사진을 찍어서 애들한테 자랑해야지. 헤헷. 그, 근데 나는 왜 왔어? 무섭단 말이야. 좀 조용히 해봐. 휴대폰 배터리가 없어서 너 데려온 거란 말이야. 와, 동굴 입구부터 무섭다. 꼭 들어가야 해? 하, 인심 썼다. 들어갔다 나오면 내가 문상 줄게.
야, 완전 무서워. 뭐, 뭐가 무섭냐? 야, 어두우니까 휴대폰 손전, 손전등 좀 켜봐. 휴대폰에 손전등 기능이 있었냐? 야, 줘봐, 내가 할... 어, 휴대폰을 놓쳤잖아. 어디 갔나? 안 보여. 아, 너 따라와서 이게 내가 웬 고생이냐고. 야, 그래도 앞에 뭐 있는 거, 뭐 있는 거 같지 않냐? 더 가보자. 휴대폰은 아침 돼서 찾으러 오면 되고. 문상도 줄게. 내가 문상 때문에 참는다. 하... 길이 점점 좁아지는 것. 아, 붙지 마. 화, 화 풀어. 미안. 내, 자, 잠깐. 앞에 빛이 보이는데? 가보자. 에휴. 와, 대박. 방이 있어. 그리고 문도 열어져 있는데? 게이드? 와, 이거 실화냐? 여기가 만약 그 살인귀라는 사람이 산다는 곳이 그곳이라면 일단 찍어야겠다. 야, 소문이 진짜인 것 같은데? 무섭다. 이 친구들 정말 위험한 짓을 하고 있네요. 살인마가 사는 곳엔 가면 안 되죠. 여러분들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오, 길이 더 있어. 좀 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보자. 야, 나 너무 무서운데 집에 가면 안 되냐? 안 무섭거든? 무서우면 너 혼자 집에 가. 영화 같은데 보면 혼자 가는 사람이 먼저 죽잖아. 그런 말 하지 마. 나는 먼저 갈 거야. 돌아가는 문이 잠겨 있어. 하, 왜 갑자기 무서워지냐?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이제 문상도 필요 없어. 우리 집에 영영 못 돌아갈 수도 있단 말이야. 걱정하지 마. 분명 나가는 길일 거야. 거기다가 여기서 여기가 살인마가 산 동굴일 확률이 높은데 어떻게 안심할 수 안심하고 있을 수가 있냐고? 짜, 짜증나. 잠깐, 무슨 발자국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진짜 무섭다고. 그니까 내가 빨리 나가자고 했잖아. 분명 살인마일 거야. 미안해. 솔직히 나도 지금 너무 무서워. 얘기도 안 하고 널 데려오고. 하, 빨리 나가자. 무서우니까 빨리 뛰자. 오, 효과 대박이네요. 살인귀 by 주, 주인. 조인? 십 일 후. 인벤 세이브 하고, 아, 예. 뭐래, 뭐래. 스폰 포인트 설정해주고, 유디라는 소년의 시선으로 변경, 소녀의 시선으로 변경됩니다. 엄마한테 밖에 나가 놀러가도 되냐고 물어봐야지. 그러니까 아까는 남자애들 두 명의 시선이었는데 지금은 여자의 시선으로 바뀌었군요. 화장실. 화장실에 안 계시네. 어? 엄마하고 아빠 두 분 다 안 계시네? 어? 안 계시네? 부모님들이 어디 가신 걸까요? 아빠는 서재에 계시고. 아, 이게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못 읽었네요. 엄, 아빠, 엄마 다 안 계시는데 몰래 나가서 놀, 놀다 와도 괜찮겠지? 친구 집을 돌아다니면서 늘, 놀 애들을 찾아보자. 알림. 집을 돌아다니면서 열쇠를 모두 찾으세요. 실례합니다. 저 유디인데요. 루비요. 루비 엄마. 어머, 진짜 사실이에요? 무섭네. 그 동굴에서 사람이 죽은 게 벌써 몇 번째야. 동네 아주머니. 그게 학생 두 명이 그 동굴에 들어갔다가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 학생 부모, 부모들이 마을에서 학생들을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니. 에휴, 무서워서. 어떻게 사나. 이사를 가야지. 어, 어, 유디 왔구나. 미안. 아줌마랑 얘기하다가. 루비는 방에 있단다. 안녕하세요. 무슨 얘기지? 루비야, 나 들어갈게. 히히, 올 줄 알고 미리 기다리고 있었지. 빨리 놀러 나가자. 열쇠 찾았습니다. 유디가 여기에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데 아마도 살인마한테 친구들이랑 살인마가 사는 곳에 들어갔다가 위험을 겪는 내용인 것 같네요. 부모님이 안 계신다고 막 놀러 나가면 되는 게 아닌데 여긴 또 누굴까? 실례합니다. 윈이 있나요? 윈이. 어? 유디구나. 안녕. 뭔 일이야? 해, 밖에서 놀자고 말하려고 왔지. 잠시만 나갈 준비 좀 할게. 됐다. 나가자. 다른, 가, 다른 같이 놀 친구도 찾으러 가자. 아, 위니한테 먼저 왔어야 되네요. 뭐 상관은 없겠죠. 스토리에 지장은 없을 테니까. 어. 와, 제작자분 진짜 엄청 힘드셨겠네. 어? 음, 엠. 어, 손잡이 돼버렸다. 괜찮아요. 기억해두면 돼요. 이게 열쇠 이, 맨 앞에 있는 게 열쇠 일.
아, 또 설치했어. 아. 맨 끝에다가 놓고. 실례합니다. N. 우리랑 같이 놀, N, 우리랑 같이 놀자. 안녕, 얘들아. 진짜 너희들이랑 놀아도 돼? 그럼 이사와서 여기 산지는 얼마 안 되겠지만 우리 마을 애들은 모두 다 친구야. 고, 고마워. 자신감을 가져. 저, 저기 유디야. 응, 왜? 우리 어디서 놀 거야? 우리 숲에서 놀 거야. 어서 나가자. 열쇠 세 번째. 자, 이게 마지막 집일까? 근데 여기 사는 다이아한테도 놀자고 해야겠지? 그럼 당연하지. 마을에 있는 애들은 모두 친구라고 네가 말했었잖아. 그치만 이런 애가 친구인가? 실례합니다. 누구 안 계세요? 야, 재미없게도 논다, 니, 니네들. 이 마을에 놀 게 뭐가 있다고 매일매일 들, 다들 또 들떠다니는지. 짜증. 우, 우리 같이 놀자. 그래, 절대 지금 할 게 없어서 심심해서 노는 거 아니다. 내가 놀아주도록 할게. 아우, 짜증나. 우리 엄마가 다른 애 때리지 말라고 해서 참는다. 아, 그리고 나 조금밖에 못 놀아. 이, 이따가 엄마랑 영어 유치원 가야 하거든. 네 번째 열쇠. 다이아가 아마 마지막 애겠죠? 친한 친구들은 이미 다 부른 것 같으니까, 유디가. 숲속으로 가는 길. 여기에 첫 번째 열쇠를 꽂고, 두 번째 열쇠를 꽂고, 세 번째 열쇠를 꽂고, 네 번째 열쇠를 꽂으면 문이 열리네요. 당연한 건가? <laughs> 응. 우리 숲에서 뭐, 숲에서 뭐 하고 놀까? 어제 했던 숨바꼭질 하면서 놀까? 근데 너 부모님한테 허락 받고 나온 거야? 아, 아니. 흐, 우리 애 좀 찾아주세요. 아, 저희는 아드님을 찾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다려주시면.
에휴, 저기 아드님 보니까 문자하더라고요. 어디 다른 데가 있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동굴도 그렇게 깊지 않아요. 저기서 사람이 실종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뭔 얘기지? 그, 그나저나 다이아 어디 갔어? 걔 방금 숨바꼭질 바로 시작하는 줄 알고 도망가, 도망간 것 같은데. 뭐? 얘들아, 빨리 다 같이 다이아 찾으러 가자. 그럴 필요가 있니? 이제부터 유디가 술래. 우리 숨을 테니까 찾아와, 찾아. 엔, 빨리 도망쳐, 도망치자. 응. 저기 얘들아. 에휴, 십 초 센다. 그나저나 엄마 아빠가 숲속 깊은 곳에는 가지 말라고 했는데. 하, 빨리 찾아야지. 다 숨었니 얘들아? 아, 대답할 리가 없지. 휴, 그나저나 다이아는 진짜 숨바꼭질을 하고 싶은 걸까? 그 시각 다이아는 하, 역시 유치하게 놀 줄 알았다. 저런 애들이랑 놀자고 했던 내가 바보지. 아까 숨바꼭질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런 애들한테 들킬 수야 없지. 응? 그나저나 여긴 어디지? 몰라, 일단 어디든지 숨어있자. 여기는 아까 그 두 소년이 들어갔던 위험한 동굴이죠. 살인마가 산다고 하는. 아, 여기 있네요. 어우, 여긴 어디냐? 춥다. 저기 아무도 없어요? 무, 무슨 소리지? 와, 앞에 막혀있어. 살려줘. 와! 꿈이었구나. 아, 이번엔 남자의 시선이군요. 어떤 회사원인가 보네요. 꿈을 꾼 게 분명하네요. 일을 하고 있었나 봐요. 상자엔 아무것도 없고. 하, 벌써 퇴근 시간이네. 취재팀 대표. 거기 한스씨! 예. 이번에 취재 A팀 산동네 마을에 가서 살인귀 관련 사건 취재하는 거 알지? 예, 압니다. 하, 그럼 수고하십시오. 지금 하는 사건도 잘 마무리하고 불은 켜고 가주게나. 하, 산동네 마을이라 사전조사 좀 집에 가서 해야겠다. 어? 불이 왜 꺼졌지? 불 켜고 가라고 하셨는데. 귀찮게.
응? 이렇게 된 거라고? 너무 무서운데요? 한편 위니와, 위니와 앤은 어디까지 도망쳐야 해? 어, 이제 여기 근처에 숨으면 되겠다. 그, 근데 루비는 어디에? 루비? 걔는 반대쪽으로 숨으려고 도망친 것 같은데? 어, 저기 창고가 있다. 나는 저기 숨어야지. 너도 이 근처에 숨어. 어서. 응. 나는 창고 뒤에 숨을게. 오래 방치된 창고 같네. 여기 호박 뒤에 숨으면 되겠지? 얘는 잘 숨어, 숨었을라나? 응? 문이 잠겼어. 저기요, 누구 없어요? 앤, 문이 잠겼어. 앤, 대답해줘, 앤. 한편 루비는 하, 너무 도망갔더니 다리 아파. 그나저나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 나무들이 다 크다. 헐, 저기 엄청 큰 쓰러진 나무 발견. 우와, 어, 안에 엄청 크다. 저기 숨어 있어야지. 하, 나무 냄새. 안에 이상한 건 없겠지? 뭐야? 응, 머리 진짜 아프네. 뭐야, 여기 방? 동굴? 내가 왜 여기 있지? 누굴 본 것 같기도 하고. 무, 무섭다. 엄마, 으아, 아빠, 아, 나 너무 무서워. 나 살려줘. 너무 무서워. 다리, 다리가 안, 안 움직여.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누, 방금 누구야? 나야, 앤. 앤, 네가 왜 여기에? 너 뭐, 윈이 따라가지 않았어? 나 갑자기 기절했었는데 여기서 깨어났어. 우리 일단 나가자. 무서워. 엄마 아빠 보고 싶다. 날은 어두워지고. 하, 답답해. 너무 어두워, 앤. 제발 문 열어줘, 앤. 제발 누구라도 문 열어주세요. 너무 답답해요. 으아. 어, 무슨 소리지? 거기 밖에 누구 있어요?
한편 다이아는 뭐야, 이 동굴 들어오다 보니 끝이, 끝도 없네. 흠, 이쯤이면 절대 못 찾겠지? 한 시간만 더, 한 시간만 있다가 영어 유치원 가야지. 뭐야, 동굴 끝? 끝인 것 같은데 문이 있네. 궁금하다. 제이에이엠 취재팀이 도착했다고? 마을의 주민분들 인터뷰 취재하셨죠? 예, 했습니다. 제가 산동네 마을 조사해보니까 이쪽으로 가면 동굴이 나온다고 했던데. 어? 저런데 창고가 있네요. 일단 동굴 먼저 갑시다. 창고 구경은 나중에 하고. 잠깐, 창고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지 않아요? 음, 뭔 냄새지? 뭐, 뭐야? 머리? 시체예요, 저거? 서, 설마 아직 경찰이 모르는 거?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어서 경찰에 신고하시고 취재원 일 님은 취재원 일은 남고 나머지는 창고 옆 동굴로 갑시다. 창고 옆 동굴. 창고 옆 동굴. 이거 따라가면 되겠죠? 피가 이어져 있는데요? 다 찍어두세요. 한스씨, 제가 미리 동굴을 들어갔다 왔는데 문이 있습니다. 근데 잠겨있어요. 일단 다들 동굴 앞에 기다립시다. 경찰이 오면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죠. 삼십 분 후. 저희는 동굴 수사를 시작할 예정이고 취재팀 분들은 방해될 수 있으니 두 명만 들어가, 들어가실 겁니다. 그리고 첫 발견자이시니 취재 후 경찰서로 같이 가주셔야 합니다. 저 가겠습니다. 저도 가겠습니다. 예, 사건 현장이니 옷 입어주시고요. 저희 조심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과학수사팀 불러주세요. 예. 근데 범인을 잡을 수 있을까? 이게 너무 미스터리해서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거든요. 조심히 따라오세요. 조심히 들어오세요. 여기는 처음에 남자애들이 왔던 통로죠. 문이 닫혀있네. 과학수사팀 기다립시다. 현재 대한민국 최대의 미제 사건. 사라진 사람들 어디로 갔나? 네, 다음 소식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가장 떠들썩한 연쇄살인마 미제 사건에 대한 내용인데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는데요. 예, 현재 살인귀가 은신 중이라고 추정되는 산동네 마을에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신원은 칠 세 여자 어린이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십 일 전 학생 두 명이 실종되어 사, 살인된 후 또 다른 살인사건입니다. 전국이 두려움에 떠는 가운데 범인을 잡을 수 있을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상 제이더블유엔 뉴스 김모띠였습니다. 한편 루비의, 루비와 엔? 잘 못 읽었네요. 하, 근데 우리 어떻게 만났냐? 난 그냥 앤이 나가는 길이 안다고 해서 따라가는 건데 그러다 만났잖아. 이, 이, 이쪽이야. 후, 답답해. 야, 말 안 더듬으면 안 돼? 하, 네 성격이나 고쳐. 얘들아, 나 때문에 싸우지 마. 하, 그나저나 그 찾는 술래. 아, 맞다. 유미였나? 유리? 유디잖아. 아, 어쨌든 걔 어디 있어? 하, 얘들아. 여기로 가는 건가? 집에 간 건 아니지? 나 숲에서 길을 잃은 것 같아. 무섭다. 엄마 아빠 얘기 들을걸. 어? 저기 뭐 있다. 동굴? 들어가 볼까? 어차피 길 잃었으니. 앞에 엄청 큰 구덩이가 있잖아? 떨어지면 죽겠는걸? 이 버튼은 뭐지? 사다리? 눌러볼까? 유디가 버튼을 누르기 오 분 전. 어후, 다리 아파. 야, 앤, 여기 나가는 길 맞아? 아, 마, 맞아. 우리 근데 지금까지 걸어온 길보다 넓어졌어. 나가는 길인가 본데? 그럼 빨리 나가자. 나 영어 유치원 늦었어. 다, 다 왔어. 야, 다 왔다니 장난해? 아니야, 애는 분명 앞이 나가는 길이니까. 그런 말을. 저 얘들 데려왔, 데리고 왔어요, 아빠. 아빠라니? 야, 피해! 꺄! 야, 뭐해. 피했으면 일단 앞으로 달려. 피, 피했다. 도망가야 해. 어서. 아이, 나 잡혔어. 먼저 와, 루비. 너 바보야. 빨리 돌 타고 올라가. 하, 다행이다. 위에서 사다리가 내려와. 깨물어서 탈출했어. 빨리. 아, 다행히 그 칼든 아저씨 손목 깨물어서 탈출했어. 빨리 가자. 어, 어서 올라가야 해. 뒤에 따라오고 있어. 어서. 루비와 다이아가 탈출하고 난 후 위에 있던 그리고 그들은 숲을 나가는 도중 만나 이야기를 하였다. 유디 일행은 위니가 죽었다는 것을 알고 매우 슬퍼하였다. 그리고 그 후 앤의 집과 마을 근처에선 앤을 볼 수 없었다. 앤은 과연 누구였을까? 그리고 살인귀는 누굴까? 그 후 살인귀는 소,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다. 취재팀과 형사가 유디 일행을 만나기 전. 잘 못 읽었는데 어쩔 수 없죠. 열었네요. 이제 들어가 봅시다. 아니, 이건 아직 들어오지 마세요. 아, 네, 여보세요? 예, 출입금지 시켜주십시오.
응? 어디에서 난 것인지 알 수 없는 고기. 이상한 냄새가 나는 귀. 이 무기로 두 소년을 죽였던 걸까요? 이 머리들은 그 실종된 학생일까요? 신원 확인해보면 알겠지. 살인귀 사건 피해자 성인 부, 부부 시신 발견돼요. 어? 끝. 뒤돌아주세요. 다 못 읽었는데 제작자분이 성격이 좀 빠르신가 봐요. 제작자 후기. 안녕하세요. 이 탈출맵 건축가이자 설계자인 조윈이라고 합니다. 아, 조윈님이셨군요. 그동안 너무 동굴이나 자연만 보셨을 것 같아서 흰색으로 엔딩 장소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은 제가 감동 스토리 탈출맵을 전문 제작하는 건축가인데요. 공포 탈출맵 만드는 것이 처음이기도 하고 커맨드도 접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너무 힘들었네요. 유. 그래도 탈출맵 건축 이, 년 육 개월 차라 건축은 자신 있답니다. <laughs> 커맨드도 이 분이나 도와주셨어요. 그분들에게 인사, 감사 인사드립니다. 꾸벅. 스토리는 공포 스토리라, 공, 스토리는 공포 스토리는 처음 짜봐서 마무리가 허접해요. 유. 다음 작품은 감동 탈출맵으로 봬요. 아후, 힘들다. 제작 기간이 약 칠십 일. 커맨드 지우개님, 백곰님, 조윈. 건축 조윈, 스토리 조윈, 있죠. 네. 아, 폭죽 때문에. 잠깐, 여기서 살인귀의 뜻은? 살인에 미친 살인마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네, 그렇다고 하네요. 음, 어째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해, 지금까지 해봤던 탈출맵들은 다 마무리만 허접하네요. <laughs> 뭐 제작자님, 아니 조인님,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 네, 조인님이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탈출맵 영상이 또 올라올 겁니다. 언제일진 모르겠지만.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